아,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리라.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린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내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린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며 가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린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칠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십팔 절까지, 십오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십오 절까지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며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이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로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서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아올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아멘. 어, 성경을 어, 계속해서 우리가 여호수아를 보고 있습니다. 어, 어제 어, 본문은 여리고성 전투였고 오늘 본문은 아이성 전투입니다. 차이가 있죠. 어, 여리고성 전투는 하나님이 직접 싸운 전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전투였고, 오늘 본문의 아이성 전투는 이스라엘이 직접 싸우는 전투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전투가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직접 싸우는 전투가 있고 이스라엘이 직접 싸우는 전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싸우는 전투는 여리고성 전투, 그리고 홍해를 가르고 애굽 군대를 수장시킨 그것도 전쟁이었죠. 그 전쟁, 그리고 기드온과 삼백 용사. 이, 이 기드온과 삼백 용사라고 하지만 사실은 칼을 들고 싸운 것이 아니라 횃불과 항아리를 들고 싸웠죠. 하나님이 싸우신 거죠. 그리고 산헤립과의 전투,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룻밤, 하룻밤 사이에 산 송장이 되었던 그 전투는 하나님이 직접 싸운 전투입니다. 이스라엘은 손에 뭐 창과 칼을 들고 싸운 적이 아니 없죠. 하나님이 친히 싸우셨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스라엘이 직접 싸우는 전투도 있죠. 오늘 본문의 이제 아이성 전투 차이가 무엇입니까? 사실 차이점을 보면 큰 전투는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우리가 이기기 힘든 전쟁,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전쟁들은 이스라엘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전쟁, 그러니까 결정적인 전투에서는 친히 싸우심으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하지만 모든 싸움을 다 싸워주시진 않았어요. 그 이유는 작은 싸움을 우리에게 맡기셨죠. 우리가 숙명론자가 되는 것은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성장할 수 있도록, 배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이죠. 여러분, 자녀에게 뭐 수학 문제를 가르칠 때 우리가 모든 문제를 다 풀어준다고 해보세요. 자녀의 수학 실력이 늘겠습니까? 늘지 않습니다.
어려운 문제, 그리고 처음 보는 문제, 대표 문제만 풀어주고 그 문제를 알게 해준 다음에 아, 이렇게 푸는 거야 알려주고, 나머지 문제들, 비슷한 문제들은 스스로 풀게끔 시켜야죠. 그래야 자녀 수학 실력이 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전쟁, 대표 전쟁은 직접 싸우시면서 이렇게 싸우는 거야. 전쟁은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힘으로 싸우는 거야 알려주시고, 그걸 바탕으로 나머지 작은 전쟁도 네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내가 했던 방식으로 싸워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것을 실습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제 아이성 전투입니다. 아이성, 이름 그대로 작은 성입니다. 작은 성. 정탐꾼들에 의하면 한 이삼천 명만 가도, 그러니까 뭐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이 아니라 한 이삼천 명만 가도 충분히 점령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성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삼천 명을 보내서 아이성을 치게 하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옵니까? 놀랍게도 대패하죠. 그래서 도망을 칩니다. 사실은 여러분, 이 아이성이, 아이성은요, 하나님이 돕지 않아도 그냥 이길 수 있는 식은 죽 먹기 그런 성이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거기서 대패하는 것을 보면서 이, 이 여호수아 마음에 어떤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까? 아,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버리셨구나라는 것을 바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성 전투에 패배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옷을 찢고 여호와 앞에 엎드리면서 그 이유를 묻죠. 왜 우리가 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사실은 결론적으로 아간이라는 이 사람이 도둑질을 했죠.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전리품은 어, 번제로 다 사실은 바쳐야 돼요. 번제가 여러분 다 불태우는 거잖아요. 다 불태워서 바쳐야 되는데 아간이 그중 몇 개를 슬쩍 했습니다. 그거 하나 때문에 단독 범행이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단독 범행이라고 하지 않고 이스라엘 전체의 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 때문에 너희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였다라고 어 사실은 결론적으로 나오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아간이라는 범죄자를 어떻게 어 이스라엘이 알게 됩니까? 하나님이 딱 너 아간이라고 지목을 하지 않고 어 제비 뽑기 방식으로 이 아간을 뽑 이제 선출하게 됩니다. 처음에 에, 패배한 다음 날, 그것도 다음 날이에요. 다음 날 모든 사람들이 다 모이게 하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여러분 지금 모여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열두 지파가 있으니까 제비를 뽑았어요. 그때 이제 한 지파가 당첨이 되죠.
어, 그 다음에 그 지파 사람 중에서 또 이제 집안, 수많은 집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또 그 집안 사람 한 명을 또 뽑게 되고, 그리고 그 집안 사람들 중에서도 또 뭐 족, 족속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족속을 또 뽑고, 뭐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예, 포위망을 좁혀가는 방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그 집안 중에서 어 이제 아간이 최종적으로 뽑힐 때까지 여러 과정을 거쳐서 이 아간을 어, 뽑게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사실 뭐 제비를 뽑는다라고 했을 때 핸드폰 어플로 금방 할 수 있어요. 당시에는 수십만 대군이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왔다고 하잖아요. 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나와서 제비를 뽑고 있다고 해보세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죠? 유다 지파를 뽑고 그 다음에 유다 지파에서 뭐 삽디 집안을 뽑고, 이런 과정이 쉬운 과정이 아니고 굉장히 이제 오래 오랫동안 어, 거쳐야 되는 그런 이제 제비 뽑기라고 할 수 있죠. 사실은 여러분, 어, 내가 아간이 아니고 나는 아무 잘못을 안 했어도 내가 속한 지파가 뽑혔으면은 좀 깜짝 놀라겠죠. 어, 우리 지파야? 근데 그 다음에 또 뽑았는데 또 우리 족속이 뽑혔어. 어, 우리 족속이야? 근데 그 다음에 또 뽑혔는데 우리 집안이 뽑혔어. 그럼 그때부터는 내가 아무 짓도 안 했어도 그냥 나의 얼굴색이 막 변했을 거예요. 아, 무섭잖아요. 그렇죠? 갈수록 막 포위망이 좁혀오는데 나 내가 아니더라도 무서웠을 것 같은데, 여러분 아간 입장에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아간은 사실 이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진 직후에 바로 느꼈을 거예요. 어, 이거 이상하네. 어, 이거 하나님께 걸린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거죠. 그런데 계속해서 포위망이 좁혀올 때 지금 아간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끝까지 버팁니다. 사실은 이런 복잡한 절차, 오랜 시간에 걸쳐 이런 것들을 진행한 것은 우리에게, 아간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한 것 같아요. 그냥 한 번에 아간 뽑으면 되잖아요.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는데 아간은 끝까지 버팁니다. 어, 마지막에 자기 집안 사람이 남았어요. 이제는 자기 집안 사람 남자만 남아있어요. 그때까지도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자기가 뽑힌 후에 추궁당하니까 그때서야 죄를 고백하는 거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아간뿐만 아니라 아간 집안 사람들이 다 처벌당해서 죽게 되죠. 여러분, 어, 죄는 우리가 숨기려고 하면 할수록 사실은 그 형벌은 더 무거워지는 것이고요. 숨길 수도 없습니다.
죄는 빨리 회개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죠. 아간이 혹시 어, 최대한 빨리 회개했다면 조금이라도 그 벌을 면했을 텐데, 가족이, 가족도 다 같이 죽지는 않았을 텐데 아간은 안타까운 선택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을 키워본 부모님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자식이 잘못을 했어요. 알고 있어요, 부모는. 근데 자식이 아니라고 거짓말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죄의 값은 더 커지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은 솔직하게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면은 그 죄값은 점점 작아지게 되는 건데, 더 막 잡아떼고 아니라고 하면 더 부모를 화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간의 모습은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있었던 것이죠. 즉각 즉각 회개했으면은 더 좋은 길이 있었을 텐데 아간은 끝까지 버티다가 결국에는 어, 자기만 뿐만 아니라 자기 집안까지 다 몰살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뭐 제비 뽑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제비 대신에 우리가 왜 제비 뽑기를 안 합니까? 이제는 신약에 가면은 성령께서 오셨기 때문이죠. 제비를 뽑지 않아도 성령께서 우리를 압박하세요. 제비로 압박했다면 지금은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양심 가운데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신약의 제비라는 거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찔림이 있으면은 즉각 즉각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회개는 빠를수록 좋다는 것이죠. 결국 아간처럼 마지막까지 남게 되면 그때는 이제 늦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옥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옥에 간 사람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다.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늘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가, 죄가 생각나면 날마다 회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아간의 모습을 보면서 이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하실 때 하나님, 우리, 우리가 그 죄를 모른 채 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회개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스라엘은 아간 한 사람의 죄악으로 인해서 공동체 전체가 벌을 받았고 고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해서 교회가 벌을 받고 고통당한 것이 아니라 복을 받는 하나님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특별히 이곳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만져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복을 받고 또 우리 교회가 복을 받는 그런 축복의 통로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